자, 왕래 발착 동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어떤 것이 왕래 발착 동사인가? 요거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얘네들과 미래를 나타내는 어떤 표현, 미래 부사구, next Friday, 뭐 next year, next Sunday, tomorrow, 뭐 이런 식으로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와 함께 쓰이면 굳이 미래를 안 쓰더라도, 그러니까 will come, will go, will start 이런 식으로 안 하더라도 그냥 현재만 쓰더라도 이게 미래 표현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이렇게 할 때 왕래 발착 동사, 이 경우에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이렇게 할 때 will 왕래 발착 동사 또는 뭐 현재에 해당하는 왕래 발착 동사 또는요 현재 진행형을 쓰더라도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만 있으면 이게 전부 다 미래의 뜻입니다. 아시겠죠? 연습 문제, 아, 연습 문제가 아니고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Nancy leaves Denver for New York next Monday. 낸시는 뉴욕을 향해 다음 주 월요일 날 떠난다. 그래서 leave for 하면은 목적지, 행선지가 나옵니다. Leave from 하면 어디로부터 떠나다 이렇게 해서 출발지가 나오는데요. 근데 leave for 하면은 그 뒤에 행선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뉴욕을 향해 다음 주에 떠날 예정이다. 그래서 왕래 발착 동사가 보이죠. 이때 이 leaves라는 것이 어떤 시제입니까? 현재 시제죠. 하지만 뒤에 next Monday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 써줘도 되고 또는 미래 is going to leave 또는 뭐 will leave 아니면은 현재 진행형으로 is leaving 이렇게 세 가지 시제가 전부 다 미래의 뜻입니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they are coming back from their hometown tomorrow. 그들은 내일 자기들의 hometown으로 돌아와요. 이때 they are coming 이런 식으로 했죠. 그죠? They are coming 현재 진행형을 썼죠. They will come 이렇게 해도 되고 they are going to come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they are coming으로 했습니다. 상관없고요. 또는 they come 이런 식으로 현재 시제를 써줘도 왕래 발착 동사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왕래 발착 동사는 뒤에 뭐가 보인다? 뭐가 항상 보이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보이면 그러면 이 동사 부분 어떻게 현재를 써줘도 괜찮고 미래를 써줘도 괜찮고 현재 진행형을 써줘도 괜찮고 이 세 가지가 다 무슨 의미를 담고 있다? 미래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